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배우고 나누는 배나TV입니다. 저희는 예의 있는 소통만이 배우고 나눌 수 있는 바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작진, 출연자, 시청자 모두 상호 관계에서 예의 있는 소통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사직, 하차, 강퇴의 사유에 해당합니다. 저 장원재 또한 예외일 수 없습니다. 예의 있는 소통법을 추구하는 배나TV는 방송을 하는 동안 이 방침을 지켜나갈 것입니다.
또 하차 영상의 경우 출연진들의 프로그램 말미에 찍거나 아니면 하차 영상을 따로 촬영하기를 제작진이 권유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출연진들이 원하지 않을 경우 저희 제작진이 강력하게 몇 차례씩이나 강요할 수 없는 부분임을 시청자 여러분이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의 있는 댓글 소통에 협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